안녕하세요. 브라더티비의 최이사입니다. 오늘은 현대 스타리아 2.2 디젤 카고 5인승 모던 차량을 보여드리겠습니다. 이렇게 흰 색깔이고요. 이렇게 타이어 보시면 타이어 많이 남았어요. 7, 80% 정도 남은 것 같고요. 이렇게 전체적으로 차 깨끗합니다. 이렇게 깔끔하고요. 지금 외부 주차장에 있어서 차가 조금 지저분해 보이는데 뭐 세차하면 완전 새 차처럼 깨끗해요. 이렇게 이쪽 보시면 운전석 전동 시트 달려 있고요. 이렇게 전체적으로 깨끗하고요. 이렇게 스티커도 아직 안 뗐어요. 버튼 깨끗하고요. 시트 상태 아주 좋습니다. 이 차의 뒷좌석은요, 아직 비닐도 제거 안 한 상태고요. 지금 시트 거의 사용을 안 한 상태예요. 거진 새거나 다름없는 상태고요. 이렇게 전체적으로 깨끗합니다. 스타리아 뒷모습이고요. 이렇게 트렁크, 전동 트렁크 달려 있고요. 이렇게 보시면 이쪽은 조금 스크래치가 있는데 그거 말고는 전체적으로 깨끗해요. 이쪽도 아직 스티커도 붙어 있고요. 전체적으로 깨끗합니다. 전동 트렁크 작동 잘 하고요. 부드럽게 잘 닫힙니다. 차 스크래치도 없이 깨끗해요.
타이어 휠 상태도 상당히 좋습니다. 자, 스타리아 운전석 한번 보여드릴게요. 자, 이쪽 보시면 오토 스탑 열선 있고요. 미끄럼 방지 있습니다. 버튼 시동 있고요.
카드를 넣어주세요.
차 잡소리 없이 조용하고요. 여기 스티커 다 붙어 있어요. 이렇게 쪽 보시면 열선 통풍 달려 있고요.
오늘 날씨는 맑고 대기질은 매우 나쁩니다.
운전석, 조수석 다 달려 있네요. 블랙박스도 달려 있고요. 깨끗합니다. 크루즈 컨트롤 달려 있고요. 후방 카메라 깨끗하게 잘 나오죠. Around view 달려 있어요. 이쪽 보시면 around 달려 있으면 전방 카메라 달려 있습니다. 깨끗하고요. 조수석 시트도 깨끗합니다. 운전석에서 뒷좌석 모습이고요. 아직 비닐도 안 뗀 상태. 비닐로 하나도 안 뗀 상태고요. 여기 수납 공간 있고요. 양쪽으로. 여기도 수납 공간. 아, 컵홀더네요. 컵홀더 있고요. 여기 무선 충전. 여기 무선 충전 있습니다. 공간 이렇게 중간중간 공간이 되게 많아요. 여기도 되게 깊은 수납 공간 있고요. 수납 공간. 뒷좌석 보여드릴게요. 케이블 선 있고요. 컵홀더 이렇게 있습니다. 뒷좌석에서 앞좌석 본 모습이고요. 이렇게 차가 깨끗합니다. 공간도 좋고요.
스타리아 조수석에서 운전석 본 모습이고요. 이 공간이 되게 넓습니다. 다리 쭉 뻗어도 이렇게 넓어요. 앞에가 상당히 멉니다. 네. 팔걸이도 있고요. 수납 공간, 와, 상당히 깊네요. 트렁크 실내 모습이고요. 자잘한 스크래치는 있는데 전체적으로 깨끗한 편이에요. 이렇게 전체적으로 깨끗하고요. 트렁크 실내 모습이고요. 전체적으로 깨끗합니다. 이렇게 불 들어오는 거 있고요. 자, 오늘은 엔진룸 보고 영상 그만 찍겠습니다. 엔진룸 보시죠. 스타리아 엔진룸 모습이고요. 이 차는 누유누수 하나도 없는 차량이고요. 이렇게 실내 엔진룸 깨끗합니다. 이 차는 단순 교환도 없는 무사고 차량이고요. 누유누수 없는 완전 무사고 차량입니다. 엔진룸 깨끗하고요. 오일 같은 거 어디 비치는 곳 한 군데도 없어요. 차가 전체적으로 깨끗하고요. 거진 신차급이라 보시면 되세요. 오늘 보여드린 이 차량은 스타리아 2.2 디젤 카고 5인승 모던이고요. 가격은 3,090만원입니다. 색상은 흰색이고요. 오토예요. 지금까지 브라더모터스의 최이사였습니다.
여기는 저희 브라더티비가 직접 운영하는 직영 AS 센터입니다. 우리 고객님께서 차량을 최종적으로 선택을 해주시면 이쪽으로 차를 가져와 가지고 지금 뭐 차가 지금 정비를 하고 있는 차들인데 엔진룸을 열어서 엔진룸 상태도 자 이렇게 최종적으로 점검을 해드리고요. 차를 또 이렇게 차량을 리프트 띄워 가지고 하체라든가 부식이라든가 하체에 들어가는 그런 소모품 같은 거, 그런 것도 최종적으로 점검을 해서 여기서 이제 아무 이상이 없을 때 우리 고객님들한테 추천을 해드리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저희 브라더티비는 우리 고객님들에게 최선을 다해서 판매를 하기 위해서 이렇게 지역 센터까지 운영을 하고 있으니까 저희 믿고 차량을 구매하시면 최선을 다해서 도움을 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